예, 다음은 중계기고요. 예, 중계기는 어, 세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예, 설치 장소랑 예, 설치 방법. 네, 설치 방법인데 어, 이제 중계기가 설치하는 위치를 어, 이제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집합형 중계기. 예, 이제 중계기는 집합형하고 분산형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집합형 중계기에 대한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제 설치 장소. 설치 장소는 예, 조작 및 점검이 편리하고 예, 화재 및 침수 등의 재해로 인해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치, 위치는 이제 수신기에서 직접 감지기 회로를, 회로의 도통 시험을 행하지 아니하는 것. 이거는 R형을 의미하고요. 예, 우선은 어, 보통 R형 같은 경우에는 수신기 자체 내에서 단선을 어, 스스로 발견을 해요. 그래서 이제 화면에 띄우거든요. 여기 단선됐다, 여기 단선됐다. 이제 그래서 내가 직접 도통 시험을 행하지 아니하는 거는 말 그대로 R형을, R형 수신기를 의미하는 거고요. R형 수신기에는 이제 중계기가 설치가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니하는 것에 있어서는 수신기와 감지기 사이에 설치할 것. 그러니까 어, 중계기는 수신기와 감지기 사이에 설치해라라는 말이에요, 그냥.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집합형 중계기. 네, 수신기에 따라 감시되지 아니하는 배선을 통하여 전력을 공급받는 것. 어, 이 말 자체가 이제 집합형 중계기를 뜻합니다. 이제 보통 분산형 중계기는 어, 이제 발신기 함 뭐 그런데 안에 같이 있어요. 예, 근데 그 안에 있는 중계기를 한 곳에다가 모아놓는 거를 집합형 중계기라고 합니다. 예, 그때는 이제 에이씨를 따로 공급해서 이렇게 어, 그 함에다가 이제 설치를 하는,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하- 이제 함을 집합형 중계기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것에 있어서는 예, 전원 입력 측 배선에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하고 해당 전원의 정전이 즉시 수신기에 표시되는 것으로 하며 상형 전원 및 예비 전원의 시험을 할 수 있도록 할 것. 이렇게 내용이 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발신기고요.
어, 발신기는, 발신기도 스-, 크게 세 개로 나, 나누었어요. 설치 장소, 그리고 설치 방법, 그리고 이제 제외 기준, 이렇게 세 가지를 했고요. 근데 설치 방법으로는 이제 높이, 층, 수평거리, 보행거리, 그리고 기타 설치 방법으로 대형 공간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럼 한번 우선은 먼저 보고 이야기 드릴게요. 어, 우선 설치 장소는 조작이 쉬운 장소에 설치하고, 네, 조작이 쉬운 장소에 설치하고, 조작이 쉬운 장소에 설치하고, 설치 방법을 그냥 다 보여드릴게요. 예, 높이, 높이 같은 경우에는 예, 위치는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높이에 설치할 것. 그리고 층, 이제 층마다 이제 설치해야 되는 거고요. 특정 소방 대상물의 층마다 설치하고, 수평거리, 예, 해당 특정 소방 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의 하나의 발신기까지의 수평거리가 이십오 미터 이하가 되도록 할 것. 어, 발신기 하나가 담당하는, 어, 거리가 이제 수, 이제 수평거리로 이십오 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행거리, 어, 이제 다만 이제 복도 또는 별도의 구획된 실. 예. 어, 복도나 이제 구획된 실이면은 아무래도 이거 구획되어 있으면 수평거리 안에 들어와 있어도, 어, 여기를 발신기를 누르러 가기가 어렵잖아요. 돌아서 가야 되니까. 그래서 보행거리 사십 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추가로 설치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타 설치 방법으로 대형 공간, 예, 기둥하고 벽이 설치되지 아니한 대형 공간의 경우 발신기는 설치 대상 장소와 가장 가까운 장소의 벽 또는 기둥 등에 설치할 것. 예, 그리고 이제 제외 기준, 예, 제외 기준으로는 이제 지하구, 네, 지하구의 경우 발신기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예, 아니할 수 있답니다. 아니할 수 있다. 예, 이거를 한번 그림 보면서, 어, 이거는, 어, 제가 앞글자를 딴 게 아니라서 그림을 순서대로 그리면서 생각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가운데다가 여기, 어, 발신기 하나 그리면서 설치 장소를 생각하시는 거죠. 아, 이런 장소에 설치를 해야겠다. 조작이 쉬운 장소에 설치를 해야겠다 라고 이제 가-, 발신기를 먼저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닥을 이제 그리면서 높이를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영 점 팔 미터 이상, 예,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높이에 설치를 하고, 그래서 바닥을 그리시고, 이제 천장, 천장을 이제 일자로 그리시면서 이제 층마다 또 설치를 하고, 예, 이제 수직으로 했은 이제 수평, 수평으로도 또 발신기를 또 하나 그려야죠. 그리면서 이제 하나가 담당하는 이제 발신기는 수평거리로 이십오 미터 이하, 예, 이십오 미터 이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근데 이 경우 이제 복도에 설치할 때, 복도나 이제 구획된 실에 설치를 할, 하였을 때, 예, 보행거리가, 네, 보행거리가 사십 미터 이상이, 어, 이제, 이제 되면은, 예, 추가로 하나 더 설치를 해야 된다 하면서 이제 복도를 그리면서, 예, 복도를 이렇게, 어, 그리면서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 마지막 아니죠. 어, 제외 기준도 있으니까. 그리고, 어, 대형 공간, 이제 대형 공간을 생각하시면서, 어, 이제 벽하고 기둥이 없-, 없는 곳, 이제 뭐 체육관 같은 데가 보통 그러죠. 그런 데는 이제, 어, 가까운 곳에, 가까운 장소에 있는 벽 또는 기둥 등에 이제 발신기를 설치해야 된다. 이 기준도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외, 마지막으로 이제, 어, 지하구 쪽도 하-, 그리면서, 네, 지하구의 경우에는 발신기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아니할 수 있다입니다. 네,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서, 어, 그림을 순서대로 그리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림 그리실 때 굳이 이렇게, 어, 저는 예쁘게 그리려고 이렇게 발신기 그린 거고요. 그냥 간단하게 뭐 P, 피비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도시기호 있잖아요. 도시기호로, 어, 그리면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표시등이고요. 어, 표시등은 이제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발신기 위치를 표시하는 표시등의 하-, 표시등은 함의 상부에 설치해야 돼. 함의 상부입니다. 그 불빛은 부착면으로부터 십오 도, 네, 부착면으로부터 십오 도 이상의 범위 안에서 부착 지점으로부터 십 미터 이내 어느 곳에서도 쉽게 식별할 수 있는 적색등, 예, 적색등도 중요하죠. 적색등으로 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한번 그림 볼게요. 예, 상부에 설치하고, 예, 상부에, 예, 상부에 설치하고, 이제 이, 이 불빛은 부착면으로부터, 부착면으로부터입니다. 부착면으로부터 십오 도 이상, 예, 인 부분 이렇게 이제 위로도 아래로도 옆으로도 이렇게 이제 봐야겠죠. 이 부분으로부터 이제 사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았을 때, 이제 십 미터 이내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았을 때 쉽게 식별이 할 수 있는 적색 등으로 설치를 하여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